야.
음, 네,
이 점을 뭐 이 점에 이름을 붙일까? 점의 이름이 1,1이기도 하지만 여기다 이름을 또 이렇게 A라고 붙이기도 해.
네, 네,
어쨌든 얘를 이게 x축이지.
네, 네, 네,
그러니까 x축의 방향은 좌우로의 이동을 얘기하는 거고, 이게 y축이나 y축 이동은 위아래로 이동을 얘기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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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그럼 1,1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어떤 점으로 이동되는가?
음,
이렇게 물어봤어. 어떻게 되겠어?
3,0.
오른쪽으로 두 칸 가고 밑으로 한 칸 내려가니까 3,0이잖아. 그치?
네,
근데 이거 쓰기가 귀찮아서 얘를 간단히 어떻게 쓴다? 기호로서 x, y 화살표 찍 거놓고 여기다가 x 플러스 2 y 마이너스 1 이렇게 기호로 나타낸다 그랬지.
X, 음, 네,
얘는 이걸로 해석을 해야 돼.
음,
이게 뭐라고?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한다.
그렇지. 그럼 x 플러스 뭐 쓰는 거야? X, y가 화살표 찍 x 마이너스 3 y 플러스 2 이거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했다. 한다.
맞아. 평행 이동하는 그 평행 이동을 기호로서 나타낸 거야.
네, 네,
그럼 이 평행 이동에 의해서 이번에는 이것도 그냥 1,1로 하자. 1,1은 어떤 점으로 이동되겠는가 이렇게 물어봤어.
네.
그럼 뭐라고 대답하면 될까?
어, 마이너스 2, 3.
그러니까 이 평행 이동의 식이 나왔을 때는 이 마이너스 2는 사실 음의 방으로 시작하니까 결국 얘랑 얘랑 계산을 한 거잖아.
네,
그러니까 그냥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된다는 뜻이야.
네, 네, 음,
응? 그럼 이놈을 여기다 대입해주면 평행 이동한 점이 나온다고. 오케이?
네,
이게 점의 이동이고, 근데 도형의 이동은 달라진다고. 점 빼고 선, 이차함수, 원, 삼각형 이런 걸 전부 다 도형이라고 보시면 돼.
네.
내가 뭐라 그랬지?
2차 함수, 원, 삼각형, 아, 점, 어쩌고.
점 빼고 나머지 싹 다.
점 빼고 나머지 다 도형.
점 빼고 도형으로 인식하면 된다고.
으흠, 네, 음,
알았어? 응? 그럼 선생님 문제를 하나 낼게. X, y가 화살표 찍 x 플러스 1 y 이렇게 된대.
네.
그럼 얘는 무슨 평행이동이야?
X축 평행.
응?
구체적으로 말해봐 다시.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
그렇지, 그렇게 말해야지. 그럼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y는 x제곱이라는 이차함수가 평행이동된 이차함수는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평행이동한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식은 어떻게 될까?
나? 한 부분 더.
그러니까 얘가 평행이동하면 평행이동했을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그래프의 식이 바뀌겠지.
네.
그럼 그 식이 뭐냐고?
어, y는 x제곱 괄호
뭐라고?
몰라 x제곱 플러스 1. <laughs> 아니죠.
아니지.
뭐예요? 괄호 괄호?
x-1의 제곱이야.
왜요?
이게 y는 x제곱이 이거 인권은 선생님이 에러를 했어. 그치?
네.
그럼 한 칸 평행이동 시키면 꼭지점의 좌표가 뭐가 될까?
옆으로 가요.
꼭지점의 좌표가 뭐가 될까? 1만큼 이동시켰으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뭐겠냐고?
X축 1,0.
1,0이야. 꼭지점의 좌표가 1,0이라고.
네.
그럼 그래프의 식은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오히려.
아, 네.
응?
으흠.
그러니까 너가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전혀 몰라.
<laughs>
이걸 모르고 외워서 다 공부를 했어.
맞아요. 더 외웠었어요.
아니, 이거 그리는 건 점 찍어서 그리면 되잖아. 모든 그래프는 다 점 찍어서 그리면 돼. 0,0이고 1,1이고 마이너스 1,1이고 2,4고 이렇게 점 찍어서 이렇게 그리잖아.
네.
그지? 그럼 얘도 점 찍어서 그리면 돼. 응?
으흠.
점을 만들어 봐.
어, 어, 0, 1. 어, 뭐하지? 1,0. 어, 뭐하지? 뭐예요?
네 맘대로 해.
단수만 하면은 안 되잖아요. 마이너스 1, 4. 음,
이거 갖고 찍자고?
뭐하지?
이거 세 개 갖고 찍긴 좀 그래. 몇 개 더.
추천.
네가 그 생각을 해, 그것도.
어, 음,
이게 지금 1,0이 하나 찍히고 0, 여기 찍히고 마이너스 1,4 이쪽이 찍혔다고. 이렇게.
아, 어, 뭘,
그럼 네가 뭘 할 거냐고. 그것도 생각을 해보라고.
음, 음, 2, 2, 2, 1?
콤마 여기네.
으흠.
또
어, 음, 3, 4?
이건 나쁘지 않지. 이렇게 여기 그래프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네, 네,
근데 이거랑 모양이 거의 똑같잖아.
네,
모양은 완벽하게 똑같아. 이게 2,4고 0,0이고 마이너스 1,1이고 마이너스 1,1이고 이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4고. 응?
음,
얘를 x축의 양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가 딱 얘라니까.
네,
0,0 했던 점 1,0, 1,1 했던 점 2,1이 되고 그냥 이 정도에 다 한 칸씩 움직인 거잖아, 이런 식으로. 그럼 얘가 될 거 아니야.
네,
오케이?
음,
그대로 움직인 거잖아, 양의 방향으로. 이런 걸 평행이동이라고 하는 거야.
네,
이 두 그래프의 식을 비교해봐야지.
음,
얘는 x인데 여기는 x-1이야. 그랬더니 한 칸 이동한 그래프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지. 왜냐하면 x에서 1을 뺐거든. 그러니까 y좌표가 0일 때 x가 0이지 지금. 근데 이건 y좌표가 0이 나오려면 x가 뭐가 돼야 돼? 1이 돼야 될 거 아니야.
1,
그러니까 이 점하고 이 점을 비교가 가능하다는 얘기지. y좌표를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네,
x좌표가 1 커져야 돼. 왜? 1을 뺐으니까. 1을 뺐으니까 1을 넣어야지 이제 0이 나온다고.
네,
그러니까 0,0이 점시키던 게 1,0이 점시킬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음, 네,
응? 그래서 이 이차 함수를 x축의 방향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얘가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네.
뭐가 또 이상해. 뭐 때문에?
아직 이해하는 중이에요. 아, 그러면은 y를 비교하면 된다고요?
꼭지점을 생각해봐. 꼭지점 y좌표가 뭐야?
0,0,
그럼 이 y가 0일 때는 y도 0 넣어봐. x에 뭐 들어가야 돼?
1.
그래.
아,
그래서 1,0을 지나잖아 얘는.
네. 됐어요.
갑자기 됐다고?
아니, 헷갈렸던 부분을 <laughs> 물어봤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그게 여긴 x고 요 x자리에 x-1이 들어가서 그런 거잖아 이게.
네,
그러니까 x축을 1만큼 평행이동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지.
네,
이해되십니까?
네.
자, 다시 정리하자. 우리 지금 뭐라는 거야?
도형의 이동.
자, 이런 게 써있어.
음흠.
이런 게 써있다고. 뭘 줄여 쓴 거야?
이거를.
뭔 얘기야, 뭘 그걸 줄였어.
왜요, 아니요.
얘는 뭘 줄여서 이렇게 쓰기로 한 거냐니까.
아, 봐봐요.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저거를 이렇게 쓴 거예요.
그렇지. 응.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거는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야.
음흠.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yx의 제곱은 어떤 그래프가 될 것인가, 어떤 그래프의 식이 될 것인가 라는 질문이었어.
네.
어?
음흠.
자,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얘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더니 그래프의 식은 뭐가 된다?
X 바로 어쩌고.
이거 된다. 응?
네.
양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는 건데 결국 해봤더니 x 대신에 x는 마이너스 1이 들어가는 모양이 된다는 거야. 알겠냐고.
네.
그러니까 부호가 달라져야 된다는 거야.
바뀐다.
응?
네.
일단 끊자.